사실 부담감은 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아까 민영 언니가 말씀하셨던 대로 데뷔 이래로 이렇게까지 관심을 많이 받고 많은 분들의 시선이 이렇게 집중된 게 처음이라서 음, <laughs> 삼 개월 전까지 저희가 놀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부담감이 없다면 거짓말인데 어, 굉장히 떨쳐내려고 네, 많이 노력하면서 준비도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위문열차는 사실 네, 재관 선배님이 여기 계시지만 어, 자꾸 의자가 이렇게 돌아가지? <laughs> 네, 재관 선배님이 계시지만 위문열차는 사실 저희가 이제 스케줄이 되고 계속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된다면 어, 너무 가고 싶은 무대이기도 해요. 근데 사실 어, 코로나 문제 때문에 저희가 지금 어, 군대 이제 위문 공연 잘 못 가고 있어서 그게 좀 저희도 아쉽고요. 앞으로 뭐 위문 공연이든 여러 가지 다른 공연들이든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마음은 네, 굴뚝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게요. 아까도 어, 저희가 이 공연 준비하기 전에 어, 여러분께 이분들이 언제 위문공 열차 다시 시작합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잠깐 쉬고 있거든요. 그거 또 그 되면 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같은 자리지만 항상 기분이 다른 것 같아요. 쇼케이스를 말씀해 주셨지만 쇼케이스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실 약간 잘 안 됐을 때에도 뭐 방송국이나 무대나 이렇게 가는 부분들은 다 똑같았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이렇게 잘 되고 나니까 사실 너무너무 오히려 무대가 더 감사하게 되고, 제가 전에 운전만에 이제 끝나면서 한번 얘기를 했던 게, 아, 이제 내가 무대에 안 오를 걸 아니까, 내 스스로가 아니까, 아, 이제는 되게 하고 싶지 않다, 무대에 오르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얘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너무너무 힘들다가도, 그러니까 잠을 못 자고 스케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체력적으로 좀 힘이 들다가도 무대에 오르기만 하면 오히려 더 행복하고 더 되게 감사하고 즐거운 느낌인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역주행 후에. 네.
아, 그러게요. 여, 이 무대에서 똑같이 롤린을 한번 쇼케이스를 가졌었는데 그거랑 또 지금이랑 또 많이 느낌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정주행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가 차트를 확인하는 것도 저희는 되게 감개무량해요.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아예 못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 차트 안에 우리가 들까라는 생각을 하고 기자님들이 이런 거를 질문을 해주시는 것 자체가 되게 감개무량해요, 사실은.
그러게 처음에 차트에 올랐을 때 여러분들이 쓰셨던 그 문구 기억나는 이게 무슨 일이고? 뭐 그거 맨날 써놨었는데 무슨 일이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힘이 됐던 댓글이 있었어요. 제가 이거를 방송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어, 어떤 팬분이 저희 이제 운전만의 마지막 무대에서 얘들아 좋은 노래 들려줘서 고마워, 포기하지 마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그 댓글이 그분은 뭐 그냥 쓰신 댓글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되게 와닿는 댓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캡처해서 따로 둔 적도 있, 있는데 아직도 그 댓글을 제가 찾아보거든요, 이렇게 볼 때. 그래서 그런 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고, 사 년 후에 뭐 나한테는 사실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든 어렵든 기쁘든 뭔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고생도 많이 했고 이렇게 잘 돼보기도 해봤으니까 그때는 그런 거랑 다 관계없이 그냥 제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멤버들이랑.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지금도 행복하지만 그 당시에는 좀 더 안정적인 행복이라는 그런 얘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죠? 혹시 뭐 하실 얘기가 있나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역주행의 순간에 진짜 기자님들이 함께 해주셨고 또 새로운 도약의 순간인 만큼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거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활동할 수 있는 브레이브걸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주 따뜻한 소감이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바쁜 시간 내주셔서 자리를 참석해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